요. 안녕. 잠깐 켰습니다. 금방 가야 할 수도 있다는 거. 지금 잠깐 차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뭐 하고 있어요? 잠깐 대기 중. 잠깐 대기 중에 전화했어요. 오늘은 크라임씬 아닙니다. 아무튼 뭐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나 해서. 근데 진짜 금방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차에 누군가 들어오면 꺼야 돼. 지금은 차에 혼자 있고 <laughs> 문 잠그라고요? 곤란해요. 없는 척 하라고요? 없는 척 할 수 없어요. 과연 누가 우리 시간을 방해할 것인가? 10분도 못하고 갈 것 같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더 오래 해주고 싶은데 최대한 오래 한번 해보죠. 저녁은 아직 저녁 먹긴 좀 아직 이른 시간이지 않나요? 저녁 먹었나요? 로티? 뭐 먹고 있어요? 난 뭐 먹지? 난 오늘 샐러디 먹을라 했는데. 와, 삼겹살 맛있겠다. 삼겹살 먹어요. 부대찌개 맛있겠다. 부대찌개 먹어요. 닭발 맛있겠다. 닭발 먹어요. 마라샹궈 맛있겠다. 마라샹궈 먹어요. 헉, 감자탕 맛있겠다. 감자탕 먹어요. 아, 엽떡은 별로 안 땡기는데요? <laughs> 갈비찜 맛있겠다. 곰돌이탕이 뭐야? No 곰돌이탕. PC방 음식 진짜 좋아하는데. PC방 음식이 생각보다 맛있어요. 요새 음식 잘하는 데가 많아. 맛있겠군. 아니 지금 구내염 나가지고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되게 불편한 자리에 났어. 위에 입술에 났어요. 위에 입술에. 그래서 치아에 계속 닿아서 아파. 영 좋지 않은 곳에 구내염이 나버렸어. 요새 비타민을 좀 안 챙겨 먹었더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우, 매니저님 왔다. 가셨어 다시. 한 3분 더 할 수 있을 듯? 잠깐 짐 들어오셨어요. 다행이다. 매니저님 오지 마요. 이런. 매니저님 식사 안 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나도 안 먹었기 때문에. 아닌가? 드셨을지도. <laughs> 식사하고 오시라 해? <laughs> 먼저 퇴근하면 난 어디서 대기해? 난 밖에 있어? 곤란합니다.
길바닥 라이브 가능하긴 해. 아니, 오늘 좀 춥던데? 아닌가요? 오늘 날씨가 좀 춥던데? 여기서 집까지 걸어가면서 라이브 하면 2시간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반팔 입고 나왔어요. 아, 옷을 챙기긴 했어요. 바람막이를 챙기긴 했어. 괜찮습니다. 뭐 무슨 근육 자랑이야. 자랑할 거 없다. 어우, 매제. 이제 간다. 바이.